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킬 차량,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인기가 좋은 현대 더뉴맥스크루즈 이 점 이 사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아쉽게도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보시는 대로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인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썬루프가 빠졌다는 점이죠. 그러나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보이신 대로 전차주분께서 위쪽에 루프 박스를 달아 놓으셨어요. 근데 루프 박스가 색깔을 맞췄습니다. 자, 이, 이 차량의 정확한 색상은 이제 tan brown이라는 색상인데, 맥스크루즈 tan brown 색상인데 위에 루프 박스까지도 tan brown 색상으로 같이 맞춰 놓으셨어요. 하나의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 차량이 이제 뭐가 또 특징이냐면, 자, 캠핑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뒤에 견인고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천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끌 수 있는 견인 장치까지 구조 변경까지 완료돼 갖고 검사 맡을 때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그 구조 변경까지 마친 견인고리 장착이 들어갔습니다. 자, 뭐 카라반 뒤에 카라반이나 뭐 이렇게 캠핑카 뭐 이렇게 끌고 다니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게 뭐냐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조 차량에 보험 이력, 내차 피해까지 하나도 없는 진정한 무사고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맥스크루즈를 구매하실 때는 딱 두 가지 팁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십육 년 십일월 이후부터는 미션이 팔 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팔 단 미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맥스크루즈는 요 전 모델까지는 전부 다 육, 육 단 미션이 들어갔는데 이 마지막 십육 년 마지막 십일월 요때부터 팔 단 미션이 들어가요. 자, 이게 오늘 또 구매 포인트입니다. 구매 포인트고, 이 루프박스와 함께 견인고리 그냥 덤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에 또 용도 이력 없고 내차 피해, 보험 이력까지 없는 진정한 무사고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보이신 대로 이 차량은 tan brown이라는 색상입니다. 굉장히 고급진 색깔이에요. 보시는 거와 다르게 정말 고급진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이제 앞에 라이, 라이트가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갔습니다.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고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앞쪽 보시면 주간주행등과 함께 전방 감지기, 자, 스마트 센스, 차간거리 앞에 판까지 들어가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앞쪽 보시면 이제 around view. 자, 이 큰 차만큼 또 편안하게 후진하고 주차하실 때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around view가 장착된 그런 모델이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주간주행등 좋고요. 자, 번호판 두 자리 보이시죠? 용도 이력 없는 개인 매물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고요. 자, 썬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 근데 이유가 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루프 박스까지 장착됐고요. 자, 휠 상태 보면 어, 휠 상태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어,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타이어 tread 약 육십 퍼센트, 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까지 장착됐고요. 자, 또 하나 오늘 덤으로 갖고 있는 찬스 뭐냐? 사이드 발판. 자, 사이드 발판 제가 항상 뭐 카니발 리뷰를 많이 해봤다 하니까 대충 이제 시세를 아실 텐데, 요거는 제 맥스크루즈는 얼마인지 정확히는 알진 못했지만 사이드 발판은 기본적으로 삼십만 원 이상이 다 갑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구매하시면 약 칠십만, 약 삼십오만 원 정도는 세이브하실 수 있는 또 그런 거고요. 사이드 발판은 덤으로 갖고 갈 수 있는 찬스. 자, 이렇게 보시면 문콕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루프 박스. 자, 이거 아무리 싸도 백만 원 이상 주셔야 합니다. 최소 백만 원 이상 주셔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여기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고, 아, 좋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자, 이 타이어 값, 그 다음에 루프 박스, 발판, 이런 거 전부 다 합치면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세이브 될 수 있는 게. 자, 그 정도로 관리 상태가 좋고 돈이 안 들어가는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보십시오. 참 저 이 색깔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참 이 보이는데 오묘합니다. 자, black body는 이제 막 돌팀 이런 거 나오면 굉장히 자주기 많은데 그런 부분들도 없고 되게 오면서도 고급지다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 견인고리입니다. 근데 이 전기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천백오십 킬로미터 견인이 구조 변경이 돼 있다는 거 말씀드려서 검사 맡을 때 안전하고 편안하게 맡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자, 이런 견인고리 장착과 함께 구변까지 하면 이것도 약 돈 백만 원 이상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브랜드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뭐 카라반 지금 구매해서 이제 끌고 다실 분들은 이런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대로 뭐가 됩니까? 자, 스크래치가 날까봐 이런 걸 전부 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이런 걸 보면 제가 항상 매번 느낍니다. 전차주분의 사랑이 느껴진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시고요. 자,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이라 요거 이제 빠지시면 의자가 나와요. 자, 그리고 요걸 또 깔아놓으면 뭐냐, 의자를 제꼈을 때 차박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 좌석을 보면 뒤에서도 에어컨 조절기와 함께 핸드폰 충전 단자, 이백이십 볼트 단자까지 여기 들어가 있죠. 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게 보신 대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차는 이런 차야말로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쪽 보신 대로 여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쪽과 동일하게. 자, 이, 이 에스유브이들은 이 발판이 있는 거고 없는 거고 차이가 또 많이 나더라고요. 보시는 것과 함께. 자, 안에 또 한번 보여드릴 게 바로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제 저쪽 반대쪽도 열어볼게요. 자, 성인 두 분이서 충분히 차박하고 남으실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여기다 이 뭐 에어매트 같은 거 하나 까시고 이불 덮고 주무셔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시다시피 더 뉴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이 점 이 엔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다른 차량에 비해 세금도 적게 내시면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전체적으로 이 돈 쓴 게 돈을 많이 써서 이게 발판 달고 뭐 박스 다시고, 요게 지금 키입니다. 루프 박스 키가 이렇게 제가 지금 꽂아놨는데, 이렇게 해서 뭐 지금 캠핑 차박 다니실 때 정말 유용한 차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하, 아쉽다는 건 이 차를 딱 오직 한 분밖에 드릴 수 없다는 게 참 아쉽다는 게 권 팀장이 드릴 수 있는 말이고요. 자, 안에 보시면은 자, 요것도 달아놨어요. 뭐냐? 도어 램프, 맥스크루즈 도어 램프까지 해갖고 좀 더 분위기 있는 차량으로 함께 인테리어과 도어 램프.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자, 이 맥스크루즈는 대형 세단에서나 볼 수 있는 전부 다 오토가 가능한 창문 윈도우 스위치입니다. 자, 왜냐? 제일 지금 등급이 맥스크루즈에서 제일 윗등급입니다. 제일 비싼 등급이에요. 이 점 이 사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보시면 딱 틀리고, 자, 이렇게 보신 대로 고급진 브라운 내장재와 함께 약간의 사용감이 있어요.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고, 자, 이렇게 보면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버튼이 다 들어갔습니다. 뭐냐? 후측방, 차선 이탈, 핸들 열선, 오토 스탑, 사륜구동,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밀림, 드라이브 모드, 계기판 밝기 조절까지 전부 다 들어간 풀 옵션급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미디어 조절 장치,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루링크와 함께 계기판 조절 장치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오늘 다른 맥스크루즈에서 또 만나볼 수 없는 또 옵션들이 있습니다. 자, 왜 이 차를 사야 되는 이유. 자, 정품 내비게이션이죠. 정품 내비게이션. 자, around view 화상 항상 확인해 주시고요. 아, 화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뭐 있냐면, 자, 프로토 공조기, 프로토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뭐가 보시냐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뭐가 다른 게 뭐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를 이렇게 달아 놓으셨어요. 여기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추가로 달아 놓으셨다는 거 만나볼 수 있고요. 자, 뭐가 있냐? 또 삼 단 이렇게 열선, 삼 단 통풍, 운전석 조수석, 오토 홀드, 전자 parking, around view는 확인하셨죠? 자, 이게 평행, 아, 주차 모드인데 여기선 지금 주차 라인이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작동상 이렇게 보시면은 나오는데 여기서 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앞쪽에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또 뭐가 들어갔냐? 자, 냉컵 홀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아시죠? 카니발 이제 하이리무진이나 아웃도어에서 만나볼 수 있는 냉컵 홀더, 요렇게 양쪽으로, 자, 빨간 거는 따뜻한 거, 파란 거는 차갑게 할 수 있는 냉컵 홀더까지 이 또 추가로 사제로 달아 놓으셨어요. 이, 이런 부분만 해도 제가 봐도 튜닝 비용만 약 이백만 원 이상 들어가셨고, 안에 수납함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반대쪽 시트 상태 좋고 사용감만 있을 뿐. 자, 이렇게 수납함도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런 거 보면은 전차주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블루링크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A필러 천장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들어왔습니다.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장착된 모습에서 편안하게 음악까지 즐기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는 제이비엘 시스템까지 장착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도 이 열 열선 시트와 함께 수동 커튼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여기 아래쪽 보시면은 여기 좀 불 들어오게 여기 또 달아 놓으셨어요. 지금 좌우로 이쪽으로 지금 보이는 대로 이렇게 보시면 엘이디 등을 추가로 이렇게 뭐냐면 반대쪽에 발판 등을 여기다 이렇게 달아 놓으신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푸드등이라고 하는데 이걸 별도로 딱 달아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쪽 보신 대로 시가잭 단자까지 있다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 이런 거야말로 정말 차박 캠핑에 최적화된 차량이지 않나라는 수 있고요. 루프 박스부터 해갖고 뒤에 견인고리, 사이드 발판, 냉컵홀더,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추가 옵션 장착돼 갖고 전차주분의 사랑도 느껴지지만 일 인 신조 차량에 보험 이력까지 없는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도 먼저 선점하신 주인공이 주인공입니다. 자, 인기 있는 현대 대형 에스유브이 더뉴맥스크루즈 이 점 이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너무나 관리 잘 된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보신 대로 루프 박스, 가로바와 함께 루프 박스, 견인고리 장착, 사이드 스텝, 도어 램프, 냉컵홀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추가 옵션으로 장착해놨기 때문에 그냥 바로 타시면 됩니다, 이 차는. 그리고 권 팀장이 또 오일 교환까지 다 해드리니까 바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또 타이어 트레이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중고시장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타이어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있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고지드리고요. 자, 더구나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팔 단 미션이 장착한 맥스크루즈입니다. 팔 단 미션, 십칠 년 거의 이후에나 만나볼 수 있는 이제 팔 단 미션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권 팀장이 판매할 가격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